어. 여러분 진짜 오늘 끝나고 이거 끝나고 뭐 하세요? 집에 가세요?
집에 가지 마세요.
아, 놀고 싶어요, 여기서.
네, 놀자고요?
놀까요?
네? 집에 안 가요?
아, 집에 안 가신대요.
집에 안 가요?
그럼 저희랑 차 마실래?
저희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 네.
아,
요즘, 요즘은 밤에 위험하대요. 여자분들은 집에 얼른 얼른 들어가시고.
맞아요.
<laughs> 죄송해요. 이상한 말을.
<laughs> 라면. <laughs>
네? 라면 먹자고요?
라면이라고 쓰셨어요. 아, 라면.
아, 차 마셔요.
아, 네.
네, 저희가 지금 들려드린 곡은 오늘 뭐해였고요. yoonjo 씨, 저희가 들려드릴 곡 뭐죠 또?
저희 요즘에 활동하는 곡이 뭔지 아세요? 네, 아, 아쉽게도 오늘 엠카운트다운 마지막 방송을 하고 왔는데요.
와! 네, 저희 엠카운트다운 생방송하고 왔어요.
어, 와,
네.
네.
어,
마지막 굿바이 무대 하고 왔어요.
보셨어요?
굿바이 무대.
어, 언니들! 근데 저 여기 지금 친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디요? 안녕?
어, 저기요?
와, 이렇게 어, 마지막 무대 이렇게 꾸미게 돼서 너무 기쁘고 친구 너무 반갑고 저희 차 마실래 얼른 보여드리고 이제 더 신나는 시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이쁘시다.
아, 근데 구오년생 아니에요?
네, 제가 빠른이라 친구는 저기 있어요. 아, 예쁘다. <laughs>
네, 아무튼 저희 오늘 굿바이 무대 하고 왔는데요.
네.
차 마실래? 네. 어, 이번 무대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여기 제 친구들도 되게 많이 보이네요.
네. 네, 어, 네.
제가 분당에 살고 있거든요. 네, 제가 판교 서현에
네.
어.
살고 있는데 되게 많이 보이네요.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즐거운 학교 생활 하시길 바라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어, 저희 차 마실래 들려드릴게요.
차 마실래 들려드릴게요.
차 마실래요?